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clears throat> 협의이혼할 때 미성년 자녀가 있는 경우에 이제 우리 법률에는 이제 꼭 쓰게 돼 있어요. 예전에는 뭐 강제가 아니었었는데 그렇게 보니까 애들에 대해서 뭐 서로 안 키우고 뭐 애들에 대해 무책임해지기 때문에 협의이혼하든 소송이혼하든 이제 반드시 미성년 자녀가 있으면 친권자 및 양육에 관해서 구체적으로 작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이번 사안에는 미성년 자녀가 있는 분들이 협의이혼할 경우에 이 서류를 꼭 한 부 작성해서 복사를 두 부 해가지고 내야 됩니다. 총 세 부, 원본 한 부 이거 작성하고 복사를 두 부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어렵냐? 하나 안 어려워. 자, 사건 뭐 몇 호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 접수 전이니까 쓸 필요가 없습니다. 공란으로 놔두시면 돼요. 법원에서 알아서 적습니다. 사건 번호, 뭐, 호, 뭐가 맨 위에 그 기록 공란 안 쓰시면 되는 거예요. 접수하면 법원에서 알아서 사건 번호 기재해 줄 거예요. 자, 그럼 당사자, 부모, 우리가 이제 남편 부인을 말하는 거죠. 남편 부인 쓰고. 자, 그러면 미성년 자녀가 있으면 이제 여기다 써야 되겠죠. 우리가 만 19세가 미성년자입니다. 미성년자 자녀 이름 쓰고 성별, 생년월 주민번호 쓰고 친권자, 양육자. 뭐 친권자와 양육자를 따로 분리해도 되고 한 사람이 똑같이 해도 되고 아니면 친권자 부모를 또 공동으로 해도 됩니다. 뭐 우리가 이혼한다 그래서 꼭 한 사람만이 친권자나 양육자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럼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친권하고 양육권하고 또 좀 차이를 조금 아셔야 돼요. 친권은 뭐고 양육권은 뭐냐. 우리가 친권은 법률행위의 대리권을 말하는 겁니다. 이 애들에 대해서 만약에 나중에 입학 학교를 결정하겠다. 그러면 학교에다 이제 고등학교를 만약에 입학한다 그러면 입학 지원서를 써야 되잖아요. 그게 법률행위이기 때문에 부모가 써야 되는 겁니다.
어디서 정주다고요?
학교에서 부모가 이게 쓰게 되는 거예요, 사실은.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 아버지는 자꾸
그럼 장명 끝나신 거예요, 그러면?
고등학교를 가지 말라는 거야. 이 자식아 그냥 중학교나 졸업하고 짜장면이나 그리 배워. 근데 엄마는 그게 아니지. 그래도 요즘 고등학교만 안 나오면 어떻게냐.
네, 혹시 뭐 하시다거나 신혼부부 재개명 하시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공부라도 가라. 그런 게 의견이 틀려지는 거예요.
아버지는 돈 생각에 너 자식아 중학교만 나오고 말아.
서류 발급해서 보내주시면 5만 원이고요.
엄마는 그래도 아니야. 우리 아들은 박사까지 버리.
병원까지 맡기시면 3만 원이거든요.
그럼 이 결정을 누가 해? 친권자가 결정해. 친권자이고.
서류는 본인 기본 증명서랑 가족관계 증명서, 주민등록등본, 아이 엄마 아빠 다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이거 나중에 뭐 의견이 틀어지고 그럴 때, 예? 나중에 이제 얘가 학교를 갈까 어디 갈까 뭐 이런 거 다 친권자가 결정하는 거예요.
네,
양육자는 뭐
네.
이 자식아 아침에 일찍 <laughs> 들어와. 일찍 학교 일해서 빨리 밥 먹어 이 자식아.
그리고 본인 직접 서명하셔야
<laughs> 옷 좀 잘 빨아 입어 오라 하지 마. 예? 이거 사실행위로 말하는 거죠.
네.
사실행위.
대권은 필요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미성년 자녀가 한 명 있으면 여기다 한 명 쓰면 되는 거, 여러 명 있으면 여러 명 쭉 쓰는 거죠.
그냥 주소는 문자로 찍어드릴게요.
여기 칸이 4개 있지만 4명 이상 되면 칸 늘려서 되게 됐죠.
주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네.
자, 그 양육비용의 부담 방식.
계좌번호는 서류 도착하면 저희가
누가 지급할 거고 누가 받을 거고 참 친절하게 써있죠.
네, 네. 그리고 지금 아예 동의는 아니거든요.
뭐 아버지가 지급하고 엄마가 받는다 이런 식으로. 정기금이냐 일시금이냐.
네, 미성년자 동의서 따로 작성해 주셔야 되거든요.
정기금은 뭐 매달 얼마씩 주는 거고 일시금은 한꺼번에 다 주는 거죠.
그거 양식은 제가 카톡으로 넣어드릴게요.
근데 일시금은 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거 도큐모 작성해가지고 그것도 같이
이 키운다 그러고 일시금으로 받아먹고 도망가 버리는 사람 많거든요. 안 키우겠다고.
네, 그럼 카톡 연결해서 보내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특히 뭐 여자분들도 그래요. 솔직히 뭐 내가 이거 애들 키우겠다 그래서 남편한테 뭐 일시금으로 뭐 1, 2억 받아가 놓고 내버리고 가는 여자도 많아요. 그러니까 예?
네, 5만 원입니다.
일시금은 그대로 하지 마시고 정기금으로 뭐 이성인당 1인당, 예? 1인당 뭐
성함 어떻게 되세요?
요즘 뭐 이게 이제 액수는 그렇게 결정하셔야 돼요. 뭐 수입하고, 예? 재산 이런 거 고려해서 월급도 없는데 얼마 안 되는데 터무니없는 금액을 적어놓으면 주지도 못하겠죠.
예, 예.
자, 그래서 지급일은 몇 월 며칠 매월 쓰고 이제 여기다 계좌번호 써야겠죠? <laughs> 어느 통장으로 입금한다 몇 월 며칠. 자, 그다음에 이제 면접교섭권을 또 해야겠죠. 면접교섭권. 뭐 면접교섭권은 뭐 이건 안 해도 돼요. 면접교섭권은 뭐 면접교섭 안 해도 돼. 꼭 뭐 면접해야 되는 강요는 없으니까 뭐 면접교섭권 안 할 사람은 그냥 공란으로 해버리면 돼요.
네, 5만 원입니다.
양육권에 대해서는 양육비에 대해서 공란으로 할 건 절대 안 됩니다.
네,
그건 반드시 안 주면 안 준다고 써 있는 거지 안 받으면 안 받는다고 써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양육 면접교섭권을 안 써도 되고 공란은 이거 꼭 뭐 보아야 되는 거 아니지만, 그래서 뭐 애를 보겠다, 이제 양육하지 않는 부모가 애를 봐야 되겠다 그러면 뭐 굳이 쓰고 싶으면 날짜 뭐 매월 둘째 주 토요일 뭐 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인도 장소는 어디고 면접 장소는 어디로 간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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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은 다 돼요. 네네.
그래서 뭐 이제 첨부 서류를
서류는 우편으로 보내주시면 안 되고 등기로 보내주셔야 돼요.
이제 이 양육 친권하고 양육비에 관해서는 이게 사회적인 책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 둘이 그냥 터무니없이 정해버린다.
서류 전부 다 발급해서 보내주시면 5만 원입니다. 네네.
이런 건 법원에서 개입할 수가 있어요. 이거 뭐 우리가 민사소송 같은 거는 우리가 당사자주의, 처분권주의 해가지고 뭐 둘이 정하면 법원에서 끼어들면 불법이거든요. 일반 민사소송에서 법원이 끼어들면 불법이에요. 우리가 내가 쟤한테 돈 꿔주고 1,000만 원 받을 거 있는데 둘이 협의 봐서 아니 그냥 500만 받고 말을 해.
네, 감사합니다.
아니 100만 원 받고 말을 해. 협의되면 되는 거 법원이 끼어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5만 원 받아주세요.
그렇지만 이 양육비에 가는 거는 이거 개인의 처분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어? 미성년 자녀 이 애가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부모가 짜고 야, 걔 양육비 월 5만 원 해. 그 부모가 법원에서 이렇게 자료를 보는 거예요. 월급이 얼마인가? 에? 재산이 뭐냐 보니 5만 원 장난하고 있네. 법원에서 50만 원을 해. 법원에서 수정명령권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터무니없는 금액을 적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이건 이 가사의 특히 미성년자 자녀는 이게 우리가 일반 민사소 아까도 말씀드린 당사자주의 처분권주의라고 해서 당사자가 마음대로 정하면 되는 거지만 이 양육비나 양육권에 관해서는 당사자가 마음대로 정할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그 요 첨부서류 세 번째 보면 위자료나 재산분할에 관한 협의서가 있는 건 그 협의서도 한 통 내시라 이거예요. 요거. 지금 우리가 이혼을 하게 되면 첫 번째가 우리가 이혼 소장 보면 청구 취지에 5번, 6번까지 막 가고 그래요. 예를 들어 이제 청구 취지 1번 원고와 피고는 이혼한다. 2번 미성년자의 친권과 양육자는 누구로 한다. 3번 양육비는 얼마나 주겠나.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이고 더 있어 이제 돈 싸움. <laughs> 부부가 이런 본격적인 돈 싸움이요.
어디로 하셨어요?
네? 위자료와 재산분할 이게 돈 싸움이죠. 그래서
네.
위자료나 재산의 분할의 협의서가 있는 경우 이건 이제 돈 싸움. 이건 강제 아닙니다. 안 내셔도 되고 안 내셔도 돼. 위자료나 재산분할의 <laughs> 협의서가 있는 경우 있으면 내고 없으면 내지만 여기서 이거 내면 그거 그대로 효력이 있어요.
전화주세요.
네?
우리 판례 대부분 판례 그렇게 돼 있어. 협의이혼을 하면서 사전에 내가 너한테 위자료 얼마 주고 재산분할 얼마 주기로 했다. 협의서 쓰면 여기에 법원에 확인 안 받아도 유효해요, 그거. 둘이 꾹 찍고 협의이혼 해버리면. 근데 위자료 재산분할을 주고 협의까지 다 써놓고 소송이혼으로 갔다. 그때는 협의서 무효예요. 효력이 없어요. 협의분할을 전제로 쓴 재산분할이니까 위자료의 약정이기 때문에 그걸 전제로 쓴 협의서를 가지고 소송이혼으로 가면 그 위자료 재산분할 협의서 효력이 없어요. 근데 진짜 협의이혼 해버렸다! 그대로 효력이 있습니다. 그 나중에 그걸 가지고 소송 제기하면 그대로 패소해요. 그대로 주라고 나와요. 근데 이제 위자료나 재산분할은 터무니없이 있는 경우 있죠. 나의 전재산은 예? 그 예전에 봉이 김선달에 보면 이쁜 샤씨가 남자고 홀랑 재산 다 뺏는 경우 있거든요. 근데 여자가 꼬시지. 아유, 이혼해고도 오라 그럴게, 오라 그럴게. 그리고 재산은 나한테 남겨. 그러면 남자 또 홀랑 쏘가서 재산을 다 홀랑 다 남겨주죠. 전 재산이 홀랑 다. <laughs> 그와 같이 이렇게 이제 생존권에 지장이 있을 정도로 재산 분할이 됐다. 이거 개입 가능합니다. 법원에서. 그래서 법원에서는 이제 자, 그 다음에 4.
그럼 카톡으로 보내세요.
자의 양육과 친권. 지금 좀 이거 작성한 거 있죠. 이거 작성한 거 복사 두 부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협의일자 언제 부모 도장 찍어야 되는 거야.
그게
자, 여기 3번이 중요하죠.
네, 다 하나 그 뭐죠?
요건 꼭 할 필요는 없다는 거 반드시 의무는 아니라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있으면 내시면 좋죠. 법원에서 공증까지 해주는 공증. 예?
계좌번호 하면 사진 더 보내주시면은
나중에 뭐 다툼이 생길 수 있잖아요. 위자료 가짜다, 협의서 뭐, 예?
네.
위조된 거다, 가짜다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굳이 돈 내고 뭐 공증인 삼아서 공증의 필요도 없다는 거예요. 이거 법원에서 돈 안 받고 공짜로 공증해 준다는 소리예요. 이거 공증. 그 합의서 딱 거서 법원에서 해버리면 나중에 이제 뭐 안 주고 그러면 꼼짝 못해. 이거 갖다 내밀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럼 여러분들 아시죠? 이 양식이 어딨냐면 대한민국 법원 전자민원센터 검색하니까 나와요. 양식. 그 양식 그 끝에 하면 협의서 작성 요령도 쭉 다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뭐 이거 굳이 말씀 뭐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뭐 요즘 뭐 다 기본적인 상식이 있으시기 때문에 그 설명서 읽어보시고 잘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이것만 어떤 거요? 아저씨도 여기 본.